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제철 맞아 아삭하고 달달한 무를 이용한 석박지를 가지고 왔어요. 제일 큰 사이즈의 무 네 개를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두툼하게 통썰기한 뒤 다시 반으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넓은 볼에 무와 천일염 한 컵을 넣고 골고루 뒤적여주고 골고루 절여질 수 있도록 중간에 위아래를 한번 뒤적여주세요. 저는 저렇게 두껍게 썰어서 만들어줘야 나중에 익어도 아삭하면서 시원한 맛이 나는데 너무 커서 먹기 불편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알맞은 크기로 잘라서 사용해주세요. 다 절여진 무는 물에 소금을 털어내기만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홀렁홀렁 헹궈낸 뒤 물기를 빼서 준비해주세요. 너무 많이 씻어내도 무의 단맛이 빠져서 맛이 없으니까 빠르게 씻어내주세요. 그리고 만약 겨울에 담는 게 아니라 여름쯤 담궈서 무가 맛이 없다면 절일 때 뉴슈가를 넣고 절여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무의 단맛도 스며들고 무가 쉽게 무르지 않아요. 고명으로 함께 넣을 대파 두 개는 어슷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양파 한 개, 사과 한 개, 배 사분의 일 개, 생강 한 톨, 청양고추 여섯 개를 갈기 좋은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고 불린 건고추 스무 개, 새우젓 한 컵, 밥 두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세요. 석박지나 깍두기, 무생채 등 무김치류를 담을 때는 액젓을 넣으면 깔끔한 맛이 나지 않아요. 간혹 매실액을 넣는 분들이 계신데 매실액은 바로 먹을 거면 감칠맛을 내기엔 괜찮긴 하지만 깔끔한 김치맛을 내기는 어려우니까 참고해주세요. 볼에 갈은 양념과 고춧가루 두 컵, 사이다 한 컵, 다진 마늘 한 컵, 설탕 삼분의 일 스푼, 뉴슈가 삼분의 일 티스푼, 미원 삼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무김치를 담을 때 사이다를 넣어주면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더 시원한 맛이 나게 돼서 좋더라고요. 저는 양념이 살짝 애매하게 남아서 시장에서 쪽파 사다가 액젓 추가 없이 버무려줬는데 그동안 액젓을 넣고 만들었던 파김치보다 훨씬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다 버무리고 나서 간을 본 뒤 모자란 간은 천일염으로 해주고 통깨 두 스푼을 더 넣어 뒤적여주세요. 김치를 놓고 먹을 거면 익는 과정에서 간이 싱거워지기 때문에 처음에 간을 살짝 짭짤하다 싶게 해줘야 해요. 근데 감이 잘 안 잡히는 분들은 일단 입맛에 맞게 간을 해서 이틀 정도 익혀준 뒤에 다시 간을 한번 보고 그때 입맛에 맞게 추가로 천일염을 넣어서 간을 맞춰주면 돼요. 모든 준비가 다 끝났으면 넓은 볼에 무와 대파를 넣고 가볍게 한번 뒤적여준 뒤 양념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 김치통에 넣고 뚜껑을 닫아 실온에 이틀 정도 내놓아 익혀주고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아삭하고 시원한 석박지가 완성입니다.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구름이네 석박지는 익을수록 시원하고 깊은 맛이 나는 게 일품이에요. 여러분도 구름이네 레시피로 석박지 담아서 꼭 한번 드셔보시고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